이번 동영상에서는 그 non-steady, unsteady state 혹은 transient 비정상 상태 압축성 유동의 그 연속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거를 그 나타내면은 밀도의 편미분에다가 rho V, V는 fluid velocity field인데 밀도로 보면 rho V의 divergence 형태로 나타내면은 이 일식이 됩니다. 이 속도는 그 각 성분이 X는 U, Y는 V, Z는 K, Z 성분은 W인데 시간과 포지션의 함수고 로는 밀도는 밀도 역시 시간과 포지션의 함수입니다. 여기서 Reynolds transport theorem에서 그 고정된 그리고 compressible 압축성 그 유체 볼륨을 잡으면, control volume을 잡으면은 Reynolds transport theorem 이 식에서 우리가 B항목을 질량으로 잡으면 베타는 B 항목의 그 질량 미분인데 1이 되죠. 그러면은 5식과 6식을 여기 1, 3식에 넣으면은 이렇게 정리되고, 근데 여기 우리가 mass conservation law가 시스템의 그 질량 변화율은 0이 됩니다. 왜냐면 mass가 conserve 되기 때문에, 보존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4하고 7식을 넣으면은 결국 이게 equal 0, 제로가 되겠죠. 그리고 DDD rho CV는 fixed control volume에 대해서는 그 fixed volume 내에서 그 순간에는 로가 일정하다고 보고 요 바깥으로 나오고 이렇게 정리돼서 round 뒤로 델타 X, 델타 Y, J 되고 그 다음에 control surface에 대해서 이 부분은 요 식을 어떻게 하는 거, 우리 control element 이렇게 잡아갖고 X 쪽에 rho U가 들어오면은 rho U에다가 rho U의 변화량 round X round rho U 델타 X, 마찬가지로 Y 축에다 rho V도 rho V가 round rho V의 변화량, Z 방향 rho W가 들어오면 rho W의 또 변화량 이렇게 표현을 하죠. 표현을 해서 여기 정리해서 쭉 넣으면은 이렇게 표현돼요. 그 10식하고 여기 구식입니다. 구식을 10식, 구식을 구식 10식 구식을 8식에 넣으면, 8식에 여기 넣으면 이렇게 정리되고 그 임의의 델타 x, 델타 y, z, s는 이 식이 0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요 부분을 한번 나눠 본 거예요. 여기 gradient고 요거는 로 v 벡터에다가 로를 곱한 거예요. 그럼 이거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요게 뭔가 하면은 unsteady state의 compressible fluid flow에 대한 continuity equation이 되겠습니다. 많이 등장을 하는데 한번 유도를 해보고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